근데 형아님은 골반이 더 틀어졌어. 근데 이 골반 틀어진 게 어디로 갔냐면 전부 흉추로 갔어. 지금 흉추가 이렇게 안 좋아. 그러니까 흉추가 안 좋으면 무조건 호흡이 잘 안 되잖아. 그 전에 햇빛 알러지 있으셨잖아. 그러니까 햇빛 알러지가 있다는 것 자체는 결국은 피부에 만성적으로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피부들이 약한 거예요. 그리고 호흡이, 나 호흡 잘하는데 나 숨 잘 쉬잖아. 이게 아니라 제가 얘기하는 건 폐활량을 말하는 거예요. 폐활량이 제대로 안 되면 만성적으로 산소 공급이 안 돼. 그리고 그러면서 특정적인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부분이 산소 부족이 되면 암이 쉽게 와요. 산소가 부족하니까. 근데 지금 흉추가 많이 긴장 상태야. 흉추 긴장 상태가 심하니까 이런 경우는 진짜 술 한잔 시원하게 부근하고 딱 마시고 독하게 좀 풀어달라. 그래서 진짜 독하게 자주 푸셔야 돼. 몇 번만 독하게 풀으면 정말 많이 좋아져요. 저희 그 보셨잖아. 그 불균형 상태 심한데 조금 했는데 금방 변화하는 거. 그러니까 포인트를 잡으면 되니까 횡격막을 풀어주셔. 어디를 풀으라 그랬죠? 네?
횡격막.
아니, 부근한테 물어봤어요. 예. <laughs> 갑자기 부근하시려고. <laughs> 그래서 횡격막을 예, 많이 푸시고 본인은 횡격막을 풀 때 미리 준비하고 이런 몸통 전체를 갈비뼈 있는 데를 좀 많이 푸셔. 그래서 그거를 풀으면 이제 더 좋아져. 지금도 그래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아졌으니까. 그리고 가슴하고 목 긴장이 굉장히 심한 상태예요. 어깨도 2도가 틀어졌고. 그러면 승모근도 하셔야 돼요. 승모근이 왼쪽이 긴장 상태가 심해요. 어디라고요?
왼쪽.
왼쪽. 예, 제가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왼쪽 긴장 상태가 심하고 round shoulder가 심하기 때문에 저번에 이제 그 팔도 딴 사람하고 똑같이 넘어져도 나는 팔을 쉽게 다쳐. 발을 이렇게 집었을 때 딴 사람은 균형이 깨진 상태에서 팔을 디디니까 팔이 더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개 열심히 오늘 좀 하고 가셔요. 예.